오늘 제 레슨으로는 네 번째인데요. 아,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에 아, 실질적으로 우리는 누구다 하는 마지막 부분입니다. 너희는 복이다. 너희는 소금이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이 구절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마을은 잘 보이기 마련이, 마련이다. 등불을 켜서 그것을 덮어둘 사람은 아무도 없다. 오히려 그것을 등잔대 위에 올려놓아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하지 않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게 하라. 그래서 사람들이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첫 번째 포인트는 아, 여러분은 빛이다. 아, 이게 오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이 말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너희는 빛이다. 다른 말로 하면은 아, 우리가 어떤 때는 그 유명한 그 스타, 어떤 그 아, 아까 뭐 일타 강사, 스타 강사, 아니면은 아, 여, 연예인들, 스포츠맨들, 아, 우리가 스타라 그러잖아요. 아, 빛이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성경에는 누구를 빛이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요한 일서에는 하나님은 빛이시며, 그래서 하나님 이꼴 빛으로 아, 성경에 쓰여져 있어요. 그분에게는 어두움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누가 빛이냐면요. 예수님이에요. 내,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 나는 세상의 빛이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한테 뭐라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래요. 자, 하나님이 빛이시고, 이건 굉장히 놀라운 그, 그 타이틀이거든요. 빛이다. 두 번째로 예수님이 나는 이 세상에 있는 내 빛이라 그랬고 너희도 빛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 번에 걸쳐서 많은 분들이 얘기했지만 이 구절은 우리에게 뭐가 되어라, 네가 뭐가 되기 위해서 뭘 해라, 이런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늘 강박에 빠져요. 성경에 뭐가 나오면은 뭘 해라. 아, 그래서 그 우리가 어쩌면 그렇게 너무나 많이 가르쳐 왔어요. 그래서 뭘 해야 될까? 하지만 이 구절은 그런 게 아니라 너희는 나를 찾아왔고 나의 제자이니 그 자체로서 너희는 빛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담 갖지 말고요. 여러분 오늘은 좀 스스로를 자랑스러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하나님이 나를 빛으로 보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스타로 보시는구나. 여러분, 아, 재벌집 막내 아들 다 보셨나요? 여러분 재벌집 막내 아들이든 아니면 첫째 아들이든 넷째 아들이든 그들의 능력에 관계없이 그들은 재벌집 사람들입니다.
못생겨도 재벌집 아들이고요. 공부를 잘해도 재벌집 아들이고 공부를 못해도 재벌집 아들이에요. 그냥 재벌집에서 태어났기 때문에요. 그래서 뭔가 노력해서 나는 재벌집의 막내 아들이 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냥 재벌집에 태어났기 때문에 재벌가의 금수저가 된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도 아, 빛을 뭔가 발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걸 태워야지 빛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가정에 속했기 때문에 우리도 빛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이 말을 좀 잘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왠지는요, 아, 때로는 교회 안에서 너무 아, 강박에 많이 빠져요. 해야 된다는 뭔가에 빠져서 아, 이 축복의 말씀이 축복의 말씀으로 들어오질 않아요. 근데 이 말은 축복의 말씀이에요. 너희는 그냥 내 앞에 왔기 때문에, 나의 가족이 됐기 때문에, 나의 제자가 됐기 때문에 그 자체가 세상의 빛으로서 아, 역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 오늘 첫 번째 포인트는 다른 포인트가 아니라 하나님이 빛이고 예수님이 빛이고 여러분도 빛이라는 거예요. 뭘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족이기 때문에. 그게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너희는 하나님의 자랑이다. 이게 아, 두 번째 포인트예요. 자, 이 문제는 내가 빛이라는 것도 믿기가 힘든데 하나님이 나를 자랑스러워 하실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하나님이 나를 자랑스러워 하실까? 오늘 하나님이 김호 목사님을, 우리 하나님이 아, 정보만 우리 자매를, 하나님이 재현이를, 하나님이 경원이를, 하나님이 여기 있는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을 자랑스러워 하실까? 여러분 스스로 한번 물어보세요. 어, 내가 하나님의 자랑일까? 때로는 어, 하나님한테 자랑이기보다는 흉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아셔야 돼요. 하나님은 아, 여러분을 자랑스러워하세요. 그래서 그 빛을 산 위에 있는 마을, 마을은 잘 보이기 마련이다. 너희는 빛이다 하고 그 말을 했거든요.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어둘 사람은 아무도 없다. 오히려 그것을 등잔대 위에 올려놓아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게 하지 않겠느냐. 자, 이 말은 뭔지, 너희는 빛이니까, 너희는 내 자랑이니까 산 꼭대기에다 올려놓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 모든 사람이 너희를 보게 하겠다고요. 얼마나 자랑스러우면은 모든 사람한테 알려주고 싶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때 집에 경사가 나잖아요. 그럼 동네방네 다니면서 자랑을 합니다. 아니면 우리 아, 시골에서 서울대를 갔다, 아니면 법관이 나왔다, 그럼 플랜카드가 붙죠. 또 아, 우리 그, 그 트로트 하는 사람들, 그 송가인 씨라든지 그 고향에 가면은 뭐 동네방네 플랜카드에 뭐 사진에 다 널려 있습니다. 왜냐면 그 고장의 자랑이거든요.
여러분, 우리도 아, 참 예수님이 자랑스러우면 산꼭대기에다 예수님의 동상을 세우는 데가 많습니다. 아, 그 남, 남아메리카나 아, 또 미국이나 어떤 산꼭대기 가면요, 그 엄청난 성, 그 예수님의 뭐 그 스태츄, 그 동상이 아, 서 있죠. 또 우리도 아, 이순신 장군이 우리나라의 자랑 아닙니까? 그래서 아, 광화문에 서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자랑스러운 것을 높이 올려놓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높이 올려놓고 모든 사람에게 자랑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아, 대한민국의 자랑 모르겠어요. 저는 아, 손흥민은 그냥 우리 모두의 자랑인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전혀 모릅니다. 근데 너무 자랑스러워요. 참, 아, 아, 뿐만 아니라 아, 우리 비티에스요. 저도 아, 뭐 비티에스 generation이 아니어가지고 잘 노래도 모르는데 그냥 비티에스가 아, 청와대도 아닌 백악관에 갔다. 또 한국 매스컴이 아닌 아, 미국의 매스컴에서 아, 우리 비티에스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참 그 자체가 자랑스러워요. 아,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참, 아, 그래서 어디 나가면은 제가 동네에 있는 사람 얘기 안 합니다. 사람들한테 너 비티에스 아니냐고 물어볼 수 있어요. 외국에 가서. 여러분, 임영웅 모르겠어요. 저한테는 아, 대한민국의 자랑이에요. 아, 여기 이 방에도 아마 임영웅 씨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여러분, 자랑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때 큰 행사가 있으면 이 사람들 제일 앞에 내세웁니다. 뭐 북한하고 같이 아, 뭔가 한다 그러면은 아, 이들을 초청하기도 하고요. 또 외국 인사가 아, 어, 유명한 아, 그런 사람이 온다 그러면 그들을 아, 연회에 초대해서 만나기도 하죠. 왜냐하면 자랑스러우니까요. 여러분, 그 얘기는 하나님이 여러분을 그만큼 아, 자랑스러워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기하기를 이와 같이 너희 빛을 사람들 앞에 비추게 하라. 그래서 사람들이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라. 그래서 아, 우리를 산꼭대기나 아니면 집안의 가장 높은 데 올려놓고 모든 사람이 그 빛을 보게끔 하게, 하겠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대체 사람들한테 나의 뭐를 보여주고 싶은 건가? 여러분 오늘 한번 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지금 여기 이십 명 아니면은 아, 우리 전 교회 뭐 오백 명 아니면 천 명 아니면 만 명 앞에 여러분을 맨 앞에 세웠다. 그리고 여러분을 자랑한다면 하나님은 뭘 자랑하실까요? 여러분 질문이 되지 않아요? 나에 대해서 뭘 자랑하실까? 여러분 개개인이요. 내가 자랑할 게 있나? 근데 하나님은 너희가 자랑이래요. 너희가 빛이래요. 뭘 안 해도 너희는 빛이고 자랑이래. 단지 예수 그리스도를 따랐다는 거 하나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거 하나만으로, 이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거 하나만으로 여러분은 자랑이래요. 여러분 우리 자랑 슈퍼스타죠. 김연아. 대한민국의 자랑이고 우리는 슈퍼스타라고 부릅니다. 박찬호.
박세리. 일부러 박씨만 고른 건 아닙니다. 김연아는 김씨입니다. 공통점이 뭐예요? 여러분, 빛과 같은 존재예요, 대한민국에는. 왜냐면 박세리, 아, 이분이 그 골프에서 여제라는 소리를 들은 거는 대한민국 역사상 아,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일이 아니에요. 하지만 아, 이분이 그 일을 해냄으로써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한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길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아, 그 사람의 이름을 드높입니다. 왠지는요, 아, 그, 아, 그의 행실을 보고 우리는 아, 이게 할 수 있다, 갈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으니까요. 김연아라는 아, 그분의 역할도 대단했습니다. 지금 그래서 아, 많은 사람들이 세계를, 아, 세계 그 피겨스케이팅에 아, 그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누군가 문을 열어, 열어놨어요. 우리에게 빛이 돼준 거죠. 그 길을 열어주는 거, 보여주는 게 길이잖아요. 바로 그와 같은 역할을 우리한테 하나님은 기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 어떤 거예요? 우리 보고 슈퍼스타가 되라? 어떤 게 슈퍼스타일까요? 하나님이 원하는 슈퍼스타는 골프의 여자일까요? 아니면 피겨스케이팅이나 아니면은 야구일까요? 아니요, 인생에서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 나라의 슈퍼스타고 하나님의 자랑입니다. 그건 다윗이 완전했기 때문에 자랑인가요? 여러분, 완전하고 놀라웠던 사람들은, 완전했던 사람은 없죠. 하지만 놀라웠던 사람들은 성경에도 세계사에도 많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우리에게 빛이 되고 자랑이 되는 부분이 있다면 뭘까요? 그 부분은 그의 살인과 그의 음행과 그의 죄였어요. 그는 살인과 음행과 실질적으로 수없이 악하고 악한 죄를 짓고 그 죄를 어떻게 이겨냈는지를 알려주는 진짜 빛 가운데 빛이 되고 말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윗한테서 빛을 느끼는 게 언제일까요? 그냥 나가서 싸운 골리앗과의 싸움일까요? <laughs> 여러분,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은 많아요. 하지만 문제는 다윗은 어찌면 가장 어두운 과거가 있지만 그 어두운 과거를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어떻게 빛으로 바꿨느냐를 우리에게 알려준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의 실패는 우리에게는 빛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김연아의 그 아, 피겨 스케이팅에서 아, 세계로 나간 것을 배우는 연아의 아이들이 있듯이 우리는 다윗을 통해서, 다윗의 삶을 통해서 빛을 봅니다. 아, 우리가, 우리가 그런 죄가 있고 우리가 아, 어떤 어두움이 있을 때도 우리는 다윗처럼 변할 수 있구나. 그래서 빛의 역할은 뭔지 우리도 어두움에서 나갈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모세요. 이런 모세가 아, 육십만 아니면 백만을 이끌었기 때문에 우리가 존경스러운가요? 아니요. 처음에 그는 교만했고 자기의 능력으로 무언가 선한 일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실패했고 실패자 중에 실패자고 사십 년을 어쩌면은 실패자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교만을 겸손으로 바꾸고 자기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했기 때문에 그는 진정한 우리에게 빛이 된 거죠. 그래서 아, 실질적으로 이들이 뭔가 영향을 주겠다고 해서 영향을 준 사람들이 아니에요. 단지 하나님 앞에 회개했을 때, 하나님 앞에 자기를 제자로 만들었을 때 그 자체가 빛을 발하고 있고, 우리한테는 그들을 쫓아갈 수 있는 희망과 꿈이 있고, 그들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변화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변화를 받을 수 있다는 걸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베드로요. 학력 나빠요. 감정적이고 인간적이에요. 사람들 두려워해서 거짓말도 해요. 도망도 가요. 대체 베드로가 빛을 발한 건 뭔가요? 하지만 그 모든 자기의 약점이 약점이 되질 않았어요. 그냥 예수님 앞에 나가서 예수님이 시키는 것만 함으로써 그는 세상의 빛이 되어줬고 지금도 우리에게 강력한 빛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단지 예수님만 따라갔다는 거 하나만으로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 모두가 빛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왜요? 여러분이 약점이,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통이, 여러분이 지금 느끼고 있는 슬픔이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것이 이 땅의 희망이기 때문에. 저는 저의 모든 약점이, 저의 모든 상실감이, 저의 모든 실패가 이 땅의 빛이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장로로서 오랜 기간을 섬기고 지금도 목회자로서 삼십 년을 사는데 제가 강력하게 쓰는 무기가 뭔지 아세요? 저의 실패고 저의 죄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제가 장로가 될 때 제가 알베드 장로님하고 또 우리 브루스 목사님하고 케빈 메인하고 이제 세 분이 만나서 같이 시간을 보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장로 임명받기 전이에요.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제가 장로가 될 자격이 있을까요? 이런 죄도 있고 저런 과거도 있고 그래서 참 아, 저를 싫어하는 사람도 많고 또 제 안에 부족한 점도 많은데 이게 장로 되는데 걸림돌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알베르 장로님께서 그러더라고요. 바로 그것 때문에 네가 장로가 될 수 있다고요. 바로 그런 과거를 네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바로 사람들이 필요한 건 그거라고요. 그게 빛이라고요. 여러분, 여러분 빛입니다. 완전해서 빛이 아니에요. 똑똑해서 빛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행복해서 빛이 아니라 바로 복음 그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마음이 가난하고 유순하고 핍박받고 바로 그런 가운데 예수님을 만났고 그런 가운데 예수님을 통해서 여러분이 회복됐기 때문에 바로 세상 사람들이 필요한 빛을 비칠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빛이라고 생각하기 부끄러운 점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 빛입니다. 이 세상은 그 빛을 강력하게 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 예수님의 빛이 여러분의 빛이 돼서 세상에 영향을 주는 여러분이 된다는 것, 바로 그게 예수님이 얘기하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내 자랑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계신 거죠. 또 오늘 아, 말씀을 요약하면요. 산상수훈에는 바로 예수님 바로 앞에 몰려든 그 사람들이에요. 너희는 복이 있는 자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빛이라고요.